어, 어제 김경수 지사를 잠깐 면회했는데요. 김경수 지사는 차분하게 이심 재판을 준비하겠다. 그 전에 경남 도정에 대한 걱정을 참 많이 했습니다. 현재 부지사의 직무대행 체제로는 역점적으로 추진해온 그런 사업들을 책임있게 추진하기가 참 어려운 그런 구조라고 합니다. 과거에는 옥중결재가 가능했었는데 지금 그게, 어, 안 되기 때문에 그 중요한 어떤 결정을 내려야 돼, 내려야 될 일들이 있을 때 직무대행 체제로는 좀 무리하다 하는 그런 이제 현실적인 문제가 있다고 얘기를 하고요. 또 하나는 일 심 판결에 대해서 참 아직도 의아하다. 아, 드루킹 쪽의 그 진술을 짜맞춘 그런 증거가 수사 과정에서 구치소를 압수했을 때 그런 압수 물품 가운데 그런 물증들이 나왔고 재판에서도 그것들이 제시가 됐는데 전혀 재판부가 그것을, 어, 증거로 채택하지 않았다 하는 그런 얘기인데요. 그래서 정말 꿈에도 이런 판결이 나올 것으로는 상상하지 못했다 하는 그런 얘기였습니다. 어, 저는 당사자도 그렇고 변호인도 그렇고 그날 당일 많은 언론인들로부터 전화를 받았는데 어, 기자들의 질문이 이거였어요. 예측했습니까? 그래서 제가 거기 되물었죠. 기자님은 예측하셨습니까? 모든 언론인들이 전혀 예측하지 못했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당사자는 물론이고 변호인, 모든 언론인, 국민들도 예측하지 못한 이 판결이 갖는 것은 어떻게 보면 국민들의 상식의, 상식과는 아, 조금 거리가 있는 것 아닌가. 그러니까 판결이라는 것이 법의 합리성과 국민의 상식이 만들어내는 어떤 그런 결정이라면, 어, 국민의 상식과는 좀 거리가 있는 것 아닌가 하는 그런 지적들이 지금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런 지적들에 대해서 자유한국당에서 사법부를 부정한다느니 삼권분립을 위배해서 헌법을 불복한다느니 하는 얘기를 하는 것은 한참 많이 나간 얘기다. 어, 사법부를 부정하지도 않고 삼권분립을 부정하지도 않, 않습니다. 다만 그 판결의 문제를 지적하는 것이죠. 일 심 판결을 근거로 어, 일부 자유한국당 정치인들이 대통령의 특검을 얘기한다든지 마치 대선 불복을 시사하는 그런 언급들을 하고 있어서 참으로 유감스럽다 하는 점을 거듭 강조해서 말씀드립니다. 아, 우리말에 떡 본 김에 제사 지내려 한다는 말이 있는데요. 그 떡이 아직 설익은 떡일지도 모르고 아직 제대로 된 떡이 아닐지도 모르는데 그것만 보고 그냥 제사 지낼 궁리만 하고 있는 것 같아서 참으로 안타깝습니다. 자유한국당이, 어, 정말로 이성적으로 이 문제를, 어, 봐주기를, 어, 다시 한번 촉구합니다. 이상입니다.